오늘날 전 세계인들은 인터넷과 미디어를 통해 다양한 나라의 소식을 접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때로는 제한된 정보와 편향된 시각으로 인해 특정 국가에 대한 선입견과 고정관념이 형성되기도 합니다. 한국도 예외는 아닙니다. 해외 각국에서는 한국에 대해 자신들만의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데, 그 중에는 사실과 다른 부정적인 선입견도 적지 않습니다. 미디어에서는 종종 한국의 부정적인 면만을 부각시켜 보도하곤 합니다. 북한과의 긴장 관계, 강압적이라고 여겨지는 교육 시스템, 지나친 성형 문화 등이 대표적입니다. 이러한 편향된 정보들은 외국인들의 머릿속에 한국에 대한 부정적 이미지를 각인시킵니다. 실제로 많은 외국인들이 한국을 방문하기 전까지 이런 선입견을 가지고 있었다고 고백합니다. "한국에 가면 위험할 것 같아 걱정됐어요. 한국 사람들은 성형수술을 많이 해서 인공적인 인상일 거라고 생각했죠. 한국 학생들은 입시 위주의 교육 때문에 창의력이 부족하고 획일적일 것 같았어요." 등 부정적인 이미지를 가진 채 한국행을 결심했다는 외국인들의 이야기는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막상 한국에 와서 자신들의 선입견이 얼마나 잘못되었는지를 깨닫게 됩니다. 따뜻한 정과 열린 마음으로 그들을 맞이하는 한국인들의 모습에 감동하고 전통과 현대가 조화를 이루는 아름다운 한국 문화에 매료되며 선입견으로 인해 그동안 한국의 진정한 매력을 보지 못했음을 후회하곤 합니다. 이런 외국인들의 경험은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어떤 나라든 제한된 정보와 일방적인 시각으로는 그 나라의 참모습을 온전히 이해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선입견과 고정관념의 벽을 깨려는 노력과 직접 부딪히며 소통하고자 하는 열린 자세가 필요한 이유입니다. 지금부터 저는 한국에 대한 선입견을 가졌던 외국인들이 직접 한국을 방문하고 경험하면서 백팔십 도 달라진 생각과 감정을 고백한 사례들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이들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편견의 벽을 허물고 서로를 이해하는 것이 얼마나 소중하고 귀한 일인지, 그리고 그것이 한국과 외국인들 사이의 교류와 우정을 더욱 깊고 풍성하게 만드는 일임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외국인들이 한국 방문을 계획하고 주변 친구들에게 이를 알렸을 때 많은 이들은 걱정 반 만류 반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한국은 위험하고 이상한 나라 아니야? 김치 외에는 먹을 만한 게 없을걸? 한국인 다 성형 열풍에 휩싸였다면서" 등 부정적이고 편견에 가득 찬 이야기들이 그들을 맞이했죠. 이러한 반응의 상당 부분은 서구 미디어가 한국에 대해 보도하는 방식에서 기인합니다. 북한의 핵 위협과 미사일 도발을 다루면서 한국까지 전쟁 위기의 불안감에 휩싸인 것처럼 그리기도 하고, 일부 연예인들의 성형수술 사례를 한국의 전형적인 모습인 양 부풀려 전하기도 합니다.
또한 학생들의 자살률 문제를 비중 있게 다루면서도 그 원인을 과도한 입시 경쟁에만 초점 맞추다 보니 마치 한국의 교육이 학생들의 창의성과 개성을 말살하는 것처럼 비치기도 합니다. 물론 이런 문제들이 한국 사회의 일면이긴 하지만 그것이 한국의 모든 것은 아닙니다. 이런 편향되고 부정적인 보도의 영향으로 외국인들은 한국에 대해 많은 오해와 선입견을 갖게 되었습니다. 한국을 방문하려는 이들도 한국이 과연 안전할지, 문화적으로 너무 이질적이지는 않을지 고민하게 되었죠. 지인들의 만류에 한국행을 망설이는 이들도 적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우려와 걱정에도 불구하고 용기 내어 한국행을 결심한 외국인들은 자신들의 눈과 가슴으로 한국의 참모습을 직접 마주하게 됩니다. 그들이 한국에서 경험한 것은 바로 자신들이 가졌던 선입견을 송두리째 뒤집는 놀라운 사실들이었습니다. 지금부터 그들의 생생한 경험담을 들어보실까요? 두려움과 설렘이 교차하는 마음으로 한국 땅을 밟은 외국인들은 공항에서부터 강렬한 인상을 받습니다. 깨끗하고 현대적인 인천공항의 모습에 감탄하며 입국장을 나서는데 밖에서는 반갑게 미소 짓는 한국인들이 그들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택시기사 아저씨는 친절하게 이들의 짐을 싣고 목적지까지 안전하게 모셔다 주겠다고 약속합니다. 도로 위 차들은 질서정연하게 줄지어 달리고 거리는 깨끗하게 정돈되어 있습니다. 야간에도 밝은 조명이 길을 환히 비춰 이방인인 이들에게 안심감을 줍니다. 숙소에 도착한 이들은 또 한 번 놀라움을 금치 못합니다. 작은 호텔 방이지만 구석구석 청결하게 정리되어 있고 비품 하나하나에서 게스트를 향한 배려가 느껴집니다. 티비를 켜자 한국의 역동적인 모습을 담은 영상이 흘러나오고 익숙한 브랜드의 가전제품들이 방을 감싸고 있습니다. 와, 이게 바로 한국이야? 상상했던 것과는 너무 달라. 외국인들은 들뜬 목소리로 서로의 소감을 나눕니다. 지금껏 본 적 없는 문화와 풍경이지만 어딘지 정감이 가고 편안함이 느껴집니다. 선입견으로 가득했던 마음이 설렘과 기대감으로 서서히 채워집니다. 다음날 아침 식당에서 맞이한 한국 음식의 풍미는 또 한 번 이들을 사로잡습니다. 알록달록한 반찬 가득한 식탁은 건강하고 신선해 보입니다. 김치, 나물, 고기 요리 등 입맛 당기는 음식들 사이로 구수한 된장찌개 향이 퍼집니다. 음식 맛이 환상적이에요. 건강해지는 기분이 들어요. 한국 음식을 맛본 외국인들은 엄지손가락을 추켜 세우며 만족감을 표합니다. 김치가 맵다는 편견과 달리 고소하고 새콤달콤한 김치 맛에 모두들 매료되었죠. 우려와 달리 한국은 미소 가득한 사람들, 편리하고 깨끗한 인프라, 맛있고 건강한 음식으로 가득한 곳이었습니다. 이들의 첫인상은 선입견과는 딴판으로 긍정적이고 신선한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이제 막 시작된 한국에서의 여정은 이들에게 한국에 대한 완전히 새로운 시각을 선사할 것입니다. 한국에 머무는 동안 외국인들은 선입견으로는 상상할 수 없었던 다채롭고 역동적인 한국의 면모를 경험하게 됩니다.
먼저 전통과 현대가 공존하는 한국의 독특한 문화가 이들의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창덕궁, 경복궁과 같은 아름다운 고궁들은 찬란했던 조선의 역사를 전해주고 인사동, 북촌 한옥마을의 정겨운 골목길은 그 시절 사람들의 정취를 고스란히 느끼게 해줍니다. 반면 눈부시게 빛나는 강남의 높은 빌딩 숲과 트렌디한 명동거리의 쇼핑몰은 역동적이고 세련된 현대 한국의 이미지를 각인시킵니다. 외국인들은 빠른 속도로 변화하는 유행과 최첨단 기술의 발전상을 몸소 체험하며 감탄을 금치 못합니다. 오래된 것과 새로운 것이 이렇게 조화롭게 공존하는 게 신기해요. 전통을 잃지 않으면서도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에너지가 놀라워요. 한국 문화의 양면성은 외국인들에게 신선한 매력으로 다가왔습니다. 또한 먹거리 천국인 한국은 외국인들에게 환상적인 미식 여행을 선사합니다. 부드러운 육질의 한우 바비큐, 얼큰하고 시원한 해물탕, 쫄깃한 식감이 일품인 잡채, 달콤한 호떡과 시원한 팥빙수까지. 종류도 맛도 다양한 한국 음식은 이들의 미각을 자극하며 오감을 만족시킵니다. 길거리 포장마차 안주에 소주 한 잔 기울이는 색다른 먹방 문화도 이들에게 신선한 재미를 선사합니다. 한국 음식은 맛있을 뿐만 아니라 건강에도 좋은 것 같아요. 음식을 매개로 사람들이 소통하고 정을 나누는 게 보기 좋아요. 미식 체험은 한국 문화를 이해하는 즐거운 방법이 되어주었죠. 한국에서의 생활이 깊어질수록 외국인들은 한국인들의 정과 친절함에 깊은 감명을 받습니다. 어눌한 한국어로 길을 물으면 친절하게 답해주는 시민들, 망설임 없이 도움의 손길 내미는 상인들, 외국인이라는 이유로 따뜻하게 대해주는 현지인 친구들, 더운 날씨에 길 가던 아주머니가 건네준 물 한 병이 잊히지 않아요. 식당 아저씨가 먹으라고 계속 음식을 주시더라고요. 푸짐한 인심이 고마웠죠. 작은 친절에도 감사할 줄 아는 이들에게 한국의 정은 각별하게 다가왔습니다. 이렇듯 외국인들은 한국에서 선입견을 깨는 수많은 긍정적 경험을 하게 됩니다. 편견에 사로잡힌 눈으로는 보지 못했던 한국의 참모습이 드러나는 감동적인 순간들이었죠. 외국인들은 한국에서의 다양한 경험을 통해 소중한 추억을 만들어갑니다. 서울의 랜드마크인 남산타워에 올라 황홀한 야경을 감상하고 동대문 디자인 플라자에서 신진 디자이너들의 창의적인 작품을 구경합니다. 가로수길과 이태원에서는 힙한 카페와 브런치 문화를 즐기고 연남동과 서촌에서는 아기자기한 공방과 갤러리를 탐방합니다. 주말이면 아름다운 자연경관을 찾아 국내 여행을 떠납니다. 푸른 동해바다가 눈앞에 펼쳐진 강릉, 한국의 전통미가 살아 숨쉬는 경주, 대나무 숲의 싱그러움이 매력적인 담양 등 특색 있는 지방 도시들은 이들에게 잊지 못할 추억을 선물합니다. 바다 내음 가득한 강릉 커피거리에서의 여유로운 시간이 좋았어요. 경주 불국사의 웅장함과 신비로움은 정말 감동적이에요. 자연과 문화가 조화를 이룬 한국의 아름다운 풍광은 외국인들의 마음을 사로잡기에 충분했습니다. 때로는 한국인 친구들과 함께 엠티를 떠나기도 합니다. 다 함께 노래를 부르고 장기자랑을 하며 우정을 쌓는 엠티 문화는 이방인인 그들도 어느새 단짝 친구로 만들어줍니다.
고기를 구워 먹으며 삼겹살 파티를 했던 게 잊히지 않아요. 밤새 친구들과 진솔한 이야기를 나눌 수 있어서 좋았어요. 타국에서 맺은 우정은 이들에게 각별한 의미로 다가옵니다. 한국에서 느낀 일상의 작은 행복도 소중한 기억으로 남습니다. 동네 슈퍼 아주머니가 건네는 친절한 말 한마디, 버스 기사 아저씨의 배려 어린 운전, 비 오는 날 나눠 쓴 우산까지. 크고 작은 일상의 순간들이 모여 한국에서의 따뜻한 기억을 만들어갑니다. 편의점 알바생이 컵라면 물을 맞춰주던 센스가 감동이었어요. 지하철에서 노약자에게 자리를 양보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죠. 작은 일상 속에서 빛나는 한국인들의 배려심은 외국인들의 마음을 뭉클하게 만듭니다. 이렇듯 외국인들은 한국에서 수많은 특별하고 감동적인 경험을 하게 됩니다. 화려한 관광지뿐만 아니라 일상에 스며든 작은 행복들까지. 한국에서의 추억은 그들에게 가슴 따뜻해지는 특별한 기억으로 오래도록 간직될 것입니다. 한국에서의 시간이 흐를수록 외국인들은 자신들의 잘못된 선입견과 고정관념을 하나둘씩 깨닫게 됩니다. 먼저 한국 사람들에 대한 편견이 사라지기 시작합니다. 높은 성형수술률로 한국인은 인위적이라던 인식은 자연스러운 미를 추구하는 한국인들의 모습에 빗나간 것임을 깨닫게 됩니다. 성형을 했든 하지 않았든 개개인의 아름다움과 개성이 빛나는 한국인들의 매력은 외국인들의 시선을 사로잡기 충분했습니다. 뷰티 크리에이터 포니에 따라 하기 쉬운 메이크업 강의 덕분에 저도 자연스러운 화장법을 배웠어요. 한복을 입은 한국 여성분들의 우아함과 기품이 아름다웠어요. 한국인들의 아름다움은 인위적이기보다 자연스러움에서 우러나오는 것임을 알게 되었죠. 한국의 교육에 대한 부정적 인식도 서서히 변화합니다. 주입식이고 경직되었다는 편견과 달리 학생들의 자율성과 창의성을 길러주는 수업 현장을 목격하게 됩니다. 토론식 교육과 협동학습이 활발히 이루어지고 예술과 체육활동도 활발히 장려되는 분위기에 놀라게 됩니다. 대학에서 봉사활동을 나간 한국 대학생들이 노인분들과 정감 있게 대화하는 모습이 보기 좋았어요. 어린 학생들이 로봇 코딩 교육을 받으며 즐겁게 배우는 모습이 신선했죠. 한국 교육의 또 다른 면모를 발견한 외국인들은 자신들의 편견을 반성하게 됩니다. 한류 콘텐츠를 통해 접했던 한국의 이미지도 실제와는 다르다는 걸 깨닫습니다. 화려한 아이돌과 배우들만 있을 거라던 예상은 빗나갔습니다. 거리 곳곳에서 만난 평범한 한국인들의 소박하고 인간적인 모습에 오히려 마음이 끌립니다. 골목식당 백종원 대표의 서민 먹거리 찾아 삼만리는 정말 감동이에요. 한국 방송에서 만난 친근한 인물들은 외국인들에게 한국의 서민적이고 솔직한 매력을 전해주기에 충분했습니다. 무엇보다 한국 사회에 대한 부정적인 시선이 누그러집니다. 북한의 위협 때문에 불안할 거라는 우려는 기우에 불과했습니다. 일상은 평화롭고 안전했으며 사람들은 행복한 웃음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갑니다. 남북 분단의 아픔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는 한국인들의 모습에서 외국인들은 깊은 감동을 받습니다.
광화문 광장에서 만난 평화 집회의 모습이 평화로웠어요. 비무장지대에 핀 들꽃들처럼 한국인들의 평화를 향한 염원이 아름답게 느껴졌어요. 분단의 현실 속에서도 희망과 의지를 잃지 않는 한국인들의 모습은 외국인들의 편견을 깨뜨리기에 충분했습니다. 이렇듯 한국 생활을 통해 외국인들은 자신들이 가졌던 선입견들이 얼마나 피상적이고 근거 없는 것이었는지 깨닫게 됩니다. 미디어에 의해 만들어진 왜곡된 이미지가 아닌 살아 숨쉬는 한국의 진짜 모습을 마주하는 감동적인 순간이었습니다. 선입견과 편견으로 가득 차 한국 땅을 밟았던 외국인들은 이제 완전히 다른 마음가짐으로 한국을 바라봅니다. 한국에 대한 부정적 인식은 온데간데 없고 한국에 대한 사랑과 존경심으로 가득 찬 눈빛으로 변해 있습니다. 한국은 제 인생에서 잊을 수 없는 터닝포인트예요. 너무나 많은 것을 깨닫고 배웠죠. 이렇게 따뜻하고 정 많은 나라일 줄이야. 한국이 제 제이의 고향 같아요. 외국인들의 입에서는 한국에 대한 애정과 감사함이 끊이질 않습니다. 이들은 자국에 돌아가서도 한국에서의 좋은 기억을 자랑스럽게 이야기합니다. 친구와 지인들에게 한국에 대한 자신의 편견이 얼마나 잘못되었는지, 한국이 사실은 얼마나 매력적인 나라인지 열정적으로 알립니다. 꼭 한국에 가봐. 내 인생이 달라질 거야. 한국 사람들은 정말 마음이 따뜻하고 친절해. 너도 그 온정을 느껴보면 좋겠어. 주변 사람들에게 한국행을 적극 추천하며 그들이 가졌던 것과 같은 편견을 깨뜨리는 데 앞장섭니다. 한국에서의 경험은 외국인들의 삶의 방식과 가치관에도 변화를 가져다 줍니다. 한국식 인사법과 예의범절을 배워 몸에 익히고 먹는 즐거움과 나누는 기쁨을 아는 한국의 식문화를 즐기게 됩니다. 또한 어려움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는 한국인들의 긍정적인 마인드는 이들에게 큰 영감을 줍니다. 지금 위기라도 포기하지 말고 희망을 가져야겠어. 작은 일에도 감사할 줄 아는 여유로운 삶을 살아야지. 한국에서 배운 삶의 지혜를 되새기며 자신의 인생을 재정비합니다. 한국에서 맺은 인연 또한 이들에게 각별한 의미로 남습니다. 국적과 문화가 달라도 따뜻한 마음으로 손 내밀어준 한국인들과의 우정은 국경을 초월한 사랑이었습니다. 떨어져 있어도 그리움을 나누고 응원을 보내는 특별한 인연에 감사하게 됩니다. 친구야, 그곳에서 모두 잘 지내고 있지? 보고 싶다. 우리 꼭 다시 만나자. 그때는 내가 너희 나라로 갈게. 물리적 거리를 뛰어넘는 끈끈한 정으로 교류하는 모습은 감동 그 자체입니다. 이렇듯 외국인들은 한국에서의 경험을 통해 완전히 새로운 마음가짐을 갖게 되었습니다. 한국은 더 이상 불편하고 이해하기 어려운 나라가 아닙니다. 자신을 성장시켜준 고마운 인연이자 삶의 소중한 부분으로 자리매김한 특별한 나라로 남게 되었습니다. 한국에 다녀온 외국인들의 온라인 후기와 입소문은 전 세계에 빠르게 퍼져나갑니다.
유튜브와 에스엔에스에는 한국에서의 좋은 경험을 생생하게 전하는 영상과 게시물들이 넘쳐납니다. 한국에서는 치안이 너무 좋아 여자 혼자 늦은 밤 길거리를 활보해도 안전해요. 지하철에 놓고 내린 지갑을 되찾은 기적 같은 일이 한국에서 일어났어요. 일본과 대만 여행객들은 든든한 치안에 감탄하며 한국행을 적극 추천합니다. 길거리 음식 먹방 중 아저씨가 건네준 막걸리 한 잔의 정겨움이란, 가족 같은 분위기로 저를 대해준 게스트하우스 사장님이 잊히지 않아요. 동남아와 인도 배낭여행자들은 한국인들의 따뜻한 마음씨에 감동받았다고 후기를 전합니다. 선입견과 달리 서울은 친환경적이고 쾌적한 도시더라고요. 산과 강, 바다가 어우러진 자연경관이 아름답고 평화로웠어요. 유럽과 북미 관광객들은 에코 관광지로서 한국의 새로운 면모를 높이 평가합니다. 중동과 아프리카에서도 한국에 다녀온 사람들의 이야기는 화제입니다. 한복을 입어보니 마치 공주가 된 것 같은 기분이었어요. 불국사와 석굴암의 역사적 신비로움에 압도당했어요. 이국적 매력으로 가득한 한국 여행에 많은 이들이 부러움을 표합니다. 한국에 대한 외국인들의 긍정적인 반응은 구글 검색 순위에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국 여행의 매력, 외국인이 사랑한 한국 음식, 다시 찾고 싶은 한국 여행지 등 관련 키워드가 상위권에 올라 있습니다. 한국관광공사에서 실시한 외국인 대상 설문조사에서도 고무적인 결과가 나왔습니다. 응답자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한국 여행에 만족했으며 또다시 한국을 찾고 싶다고 답했습니다. 한국에 대한 전반적 이미지 역시 매우 호의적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편견을 깨고 한국의 매력을 알린 외국인들의 노력이 빛을 발한 결과라 할 수 있겠죠. 이처럼 한국에 대한 외국인들의 따뜻한 반응은 세계 각국으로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미디어에서 다뤄지는 한국의 이미지도 점차 우호적으로 변화하는 추세입니다. 분단 국가의 아픔, 성형 강요의 사회 등 부정적 프레임은 설 자리를 잃어갑니다. 오히려 역동적이면서도 정이 넘치는 나라, 전통과 현대의 조화가 아름다운 국가로 한국은 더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것이 한국을 방문한 외국인들이 각자의 자리에서 꾸준히 전하고자 한 한국의 진정한 모습이었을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과 배려입니다. 감사합니다.